엄마는 저에게 삼십 일 날이 계좌 이체하는 날인데 <laughs> 엄마 제주은행 쓰시는데 음, 어머니는 무거운 돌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그 무거운 돌이 무슨 말이냐면, 혹시 현장에서 손 들고 질문하실 분 있으시면 한두 분만 받고 마치겠습니다. 네, 우리 남, 남자분, 우리 파란색 옷 입으신,
어, 김창옥 선생님의 직업이 소통하는 강연인데 뭐 직업이라면 이 직업을 하면서 뭐 매력이나 고충이 있다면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느 신문사에서 나오셨어요? 근데 사실 이제, 이제 저는 이, 이 일로 직업을 삼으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소통 학문을 제가 커뮤니케이션을 공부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내가 불통인 게 있었는데 그게 어떤 계기로 좋아졌어. 그래서 어, 이 이치를 소개해주면 좋겠는데? 나 같은 사람들이 있다면. 그래서 이제 무허가로 시작한 게 <laughs> 그렇게 온 것 같고요. 중간에 많은 일이 있었죠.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가장 큰 고충은 이게 말을 하다 보면은 이 말에 대한 책임을 좀 져야 된다는 생각이 되게 그 무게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말은 제가 여기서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살면서 내가 죽을 때까지 책임지어야 될 것들이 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한 어떤 엄청난 중압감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한테 어떤 단순한 물건을 팔았어요. 근데 그냥 그 물건 여러분 잘 계속 쓰면 그걸로 끝나는 건데, 이 말은 그걸 하고 나서도 제가 살아있는 동안까지 계속 책임을 져야 된다는 보이지 않는 그 엄청나게 눌려지는 약간 그 중, 좀 중압감이 있어요. 그래서 말을 안 하고 싶어요.
근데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매력을 또 있기 때문에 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는 하게 된 계기와 고충을 말씀하셨고 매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하시는 거니까 그게 참 궁금합니다.
순간 너라고 할 뻔했네요, 제가. <laughs> 남한테 웬만하면 말 안 까는데, 매력? 매력은 여러분하고 같이 웃을 때? 왜냐면 여러분 저 처음 만났고 저도 여러분 처음 만났는데 우리가 동시에 이 수백 명이 어떠한 주제로 그 웃을 수 있다는 게 인간이 같이, 그건 진짜 엄청난 일인 것 같거든요. 진짜 어마어마한 일이야, 그거는. 그거는 무슨 뭐 상을 받고 뭐 그런 거랑은 상상 초월할 수 없는 일이죠. 그리고 이제 남자분들은 원래 잘 안 웃거든요. 저는 안 보는 척하면서 남자분들 표정을 봐요. 약간 좀 제가 눈치도 많이 보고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남자분들이 이렇게 했다가 <laughs> 그럼 그때 여기서 막, 엄, 막 엄청난 게 터지는 것 같아요. 막 그 엄청난 희열, 같이 눈물이 나거나 같이 웃기는 거. 그게 아마 보람이라면 그게 뭐 지상 인간이 저에게 제가 태어나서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경험일 거예요. 아, 우리가 같이 웃고 있고 우리가 같이 울고 있구나. 근데 뭐 제가 뭐 어떤 문제를 다 해결해 줄 수 없죠. 해결해 주면 좋겠죠. 정말 돌아가신 분 살려드릴 수, 병 낫게 하고 막, 아, 예수님이네요, 그분은. 그렇게 해주고 싶죠. 막 앉은 사람, 뭐 앉은뱅이 일어나고 막 소경 눈을 뜨게 하고 막, 막 여러분 나, 나갈 때 막 샤넬 하나씩 전부 주고 막. 그러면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게 어떻게든 그 틈새를 비집고 같이 웃고 한번 숨을 쉬게 하고 슬프면 같이 울 수밖에 없고. 근데 이제 그런 걸 엄청 많이 받겠죠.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지금 하시는 질문과 선생님의 그 표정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저의 이 순간, 이런 순간이 사실은 제가 이제 극한의 어떤 보람이라고 하면 보람인 거죠. 그렇지만 말투를 그렇게 수사관처럼 묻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뭐 이런, 이런 농담을 하면서도 우리가 순간 같이 웃을 때 여러분의 표정에서 나오는 아우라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오백 명의 아우라를 보잖아요. 여러분은 저밖에 볼 수 없지만 저는 오백 인의 에너지를 보거든요. 이제 그게 저한테 엄청난 실존적인 그 무엇일 거예요. 그리고 힘든 것은 말을 책임을 지켜야 된다는 중압감. 그래서 말을 안 하고 싶어서 아, 내가 이제 좋은 물건을 차라리 유통하고 말을 줄여야 되겠다. 그 생각으로 이제 그 전에 코로나 때 했던 기목자를 다시 하려고 오늘 내려가는 거예요. 제주도에서 뭔가 이렇게 어, 유익하면서도 내가 정직한 물건을 팔고 말을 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그걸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말은 빠르고 몸은 느리고 말은 지켜야 할 책임감이 너무 많고 나는 모자란 것 같고 뭐 그런 거죠 뭐.
그래서 아마 법정 스님이 나 죽으면 내 책을 절판하라고, 내가 말에 빚이 너무 많다고, 저 그거 조금 알겠어요. 근데 지금은 저 책 절판하면 안 되거든요. <laughs> 좀 더 들어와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그게 제 솔직한 마음입니다. 아니면 절대적 가난을 선택해야죠. 제가. 내가 절대적 가난을 선택하고 어, 내가 내 말에 책임감을 지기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나는 굳이 돈을 벌기 위해서 강연이나 콘서트를 하지 않아도 되는 내 상황이 있으니 내가 그 말을 조정하겠다, 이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우리 남자분 한 분 더 하셨...
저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어머니와 오늘 이 시간을 선물 드리고 싶어 왔는데요.
아,
저는 그 항상 제 질문에 대한 어떤 그 고민 해결보다는 강사님의 인생을 보면서 저도 십이 년차 강사거든요.
음, 아,
같은 동질감을 느끼는데 저는 이게 어머니를 제가 전부거든요. 저에게는 어머님은.
음.
강사님에게 어머니란 어떤 분이신지 궁금해서 질문 드리고 싶었습니다.
엄마는 저에게, 엄마는 삼십, 삼십 일 날이 계좌 이체하는 날인데, 엄마 제주은행 쓰시는데, 음, 만약에 지금의 제가 어떤 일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 삼분의 일은 그 세, 세, 세 부분이 영향을 지금의 강연을 있게 한 것 같아요. 어, 첫 번째는 어, 이제 엄마의 시간이고 엄마의 삶이고, 두 번째는 이제 종교적 영향이 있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음악대학에서 지도해 주셨던 교수님이 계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각각 그 색깔이 있죠. 종교의 색깔이 있고 엄마의 색깔이 있고 그 교수님의 색깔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세 가지가 주 요리고 나머지는 그 위로 뭔가가 토핑이 된 것 같아요. 어, 어머니는 만약에 제가 여러분한테 조금이라도 따뜻한 시선이 간다면 그건 되게 많은 그, 그게 어머니에게서 제가 받은 걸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는 저를 항상 애잔하게 보는 게 있어요. 그게 깊은 슬픔, 말할 수 없는 어떤 어머니의 오래된 인생, 그 눈빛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엄마의 그 눈빛을, 모습을. 근데 또 이제 다른 면에서는 전 엄마가 막 웃고 재밌게 살았으면 좋았을 텐, 좀 더 그랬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은 있어요. 근데 저는 항상 이제 엄마가 슬픈 모습, 아버지 때문에 힘든 모습, 고민하는 모습, 고뇌하는 모습, 아파하는 모습, 그런 걸 너무 많이 봤거든요.
또 그거는 저, 나의, 저 나름대로 영향을 미쳤겠죠. 그래서 제가 무대는 밝지만 제 일상은 그렇게 밝진 않아요. 제가 여러분하고 무대에 있을 때는 계속 계산을 하는 거거든요. 이쯤에선 한번 재밌게 가야 된다. 그렇지만 이제 무대가 딱 끝나고 내려가면 막 이렇게 내려가면서 뭐 마이크를 피디한테 막 이렇게 하진 않죠. <laughs> 그때는 이제 보통의 남자보다 아마 훨씬 무거워질 거예요. 그것도 역시 어머니 영향이 있을 거예요. 어머니는 무거운 돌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그 무거운 돌이 무슨 말이냐면 엄청난 물살이 있을 때 사람들이 인디언들이 건너갈 때 물살이 휩쓸려 버리잖아요. 아시겠지만 그때 이 강을 계곡을 건너는 게 무거운 돌을 지고 가는 거거든요. 어머니는 저에게 이런 사람인가 동시에 뭔가 제가 자고 있는데 이렇게 올려진 무거운 돌 같은 느낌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건강하시고 또 뵙겠습니다. 목적을 잃어도 괜찮다. 목적을 잃었다고 본인의 존재감이 떨어지는 건 아니다. 이게 진짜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에게 너무 우리의 존재 가치를 우리의 효용성으로 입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신과 어머니가 인간을 대하는 방식이래요. 누가 그거를 가장 잘 대변하고 있냐면 반려견이라고 합니다. 집에 갈 때마다 뭘 해주죠? 그런 와이프가 있나요? 남편이 왔는데 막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laughs> 오직 나를 나로 좋아해주는 신에 매우 근접한 존재래요. 우리의 미션의식, 우리의 사명감을 우리가 못 맞추더라도 저와 여러분은 소중하다라는 말을 전하고 싶어요. 나의 효용성보다 내 존재로 나를 그리워하고 나를 환영해주는 존재. 인간에겐 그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